안녕하세요, Jin입니다. 지난 페낭여행 때 알게 된 몇 가지 팁들하고 뭐 조지타운하고 극락사, 뭐 여행 코스를 어떻게 짤지 이런 것들 오늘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조지타운의 아주 좋은 유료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이름은 여기 Chulia Car Park이라는 곳이고요. 웨이즈에도 Chulia Car Park이라고 치고 가시면 됩니다. 여기가 위치가 얼마나 좋냐면요. 음, 축적이 요만큼 이백 미터잖아요. 여기 이슬람 사원하고, 그리고 여기가 여기, 여기가 그 가장 유명한 자전거 타고 있는 아이들 그 벽화가 있, 벽화 그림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까지 거리가 제가 한 보면 한 삼백 미터 정도? 삼백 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많이 있는 jetty들, jetty jetty 얘네들 구경하러 많이 가시잖아요. jetty들 가는데도 뭐 한 육칠백 미터 정도면 갈 수 있는 거리고, 다 걸어서 갈 수 있는 겨-, 거리죠. 여기 제가 찍어 놓은 뭐 여기 유명한 챈돌집, 그리고 여기는, 어, 차케이칵, 차케이칵집, 그 스푸파 페낭에 나왔던, 그리고 여기 제가 소개해드렸던 모아치 집도 여기 가까이 갈 수 있고요. 여기서 뭐 한 사백 미터, 오백 미터 정도니까 걸어가기 좋죠. 일단 이 조지타운 안에 차를 가지고 들어오시면 운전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아, 제가 여기저기 여러 도시에서 운전을 많이 해봤지만, 아, 여기가 아주 최악입니다. 헬이에요, 헬. <laughs> 여기가 전체가 다 어떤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그 설정이 돼 있어서 뭐 나무 하나 건드릴 수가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길을 좀 정비하고 싶어도 전혀 뭐 손을 댈 수가 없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밀도는 높아지고 점점 더 복잡해지고 하는데 이거 수정을 할 수가 없으니까 아, 엄청나게 복잡해요. 그리고 차도 <laughs> 엄청나게 많고요. 사람도 엄청 많고요. 어쨌든 이쪽에 차를 가지고 들어오셨으면 어디든 주차를 하셔야 되는데 이런 길가에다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뭐 주차 카드만 올려놓으시면 제가 알기로 시간당 영 점 사 링깃인가? 뭐 그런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요 Chulia Car Park 같은 경우에는 하루 주차, 하루 주차가 오 링깃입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뭐 싸진 않죠. 제가 아이들 데리고 요 조지타운을 한번 돌아다녀 보니까 조지타운에 일단 한번 들어오시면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정도는 여기를 구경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볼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그리고 뭐 식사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시간이 좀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한 대여섯 시간 걸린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뭐 비싼 것도 아닙니다. 근데 또 한 가지 좋은 점이 뭐냐면 여기가 유료 주차장이다 보니까 주차하기가 쉬워요. 널널해요. 여기 길가에다가, 길가에 이런 데 주차하려고 하면 정말 와, 힘듭니다. 여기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없고, 그리고 이게 막 일방이 많고 이렇기 때문에 주차할 곳 찾으러 다니다가는 아, 진짜 너무 아찔하더라고요. 사고도 많이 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요 Chulia Car Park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요 조지타운 관광에 대해서 어느 정도 경로를 좀 짜드리면, 제가 지난번 그 스푸파 penang 그 맛집들 찾아다닌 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여기 있는 Line Clear, 제가 좋아하는 Nasi Kandar Line Clear, 여기를 가시려면 여기에 있는 로티차나이 잘라나리길 요 옆에 오전에만 무료 주차인 주차장이 있죠. 그래서 오전에 나오셔가지고 여기다 무료 주차하시고 Nasi Kandar Line Clear 가셔서 아점 맛있게 드시고, 그런 다음에 다시 차를 빼가지고 Chulia Car Park로 오시는 거죠. Chulia Car Park에 오셔서 일 주차 오 링깃 선불입니다. 오 링깃 딱 내고 주차하시고, 그리고 이제 뭐 돌아다니면서 여기 관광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가장 유명한 자전거 타고 있는 아이 벽화가 있는 곳이고, 여기는 사람들이 줄을 서서 사진을 찍어요. 사람이 엄청 많아요. 그런데 구글 지도에 바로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요 그 아이 벽화 있는 곳이 여기로 표시가 돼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구글에다가 수정 요청을 했습니다. 수정 요청을 했는데 아, 하루 만에 수정을 해줬어요. 원래 여기였었는데 제가 여기가 맞다 이렇게 해줬더니 Kids on bicycle 요거 mural. 그래서 지금 저거를 검색을 해보면 제가 찍어놨던 요 위치가 바로 딱 뜹니다. 제가 여기를 찍기 전에는 이렇게 그냥 여기 구글 좌표로 제가 저장을 해놨었거든요. 아, 구글 정말 빨라요. <laughs> 자, 그래서 어쨌든 여기, 여기 와서 벽화 보시고 요 벽화거리 속으로 속으로 다니다 보면 아, 정말 더워요. 그늘도 하나도 없고. 그러니까 오후에 오시면은 한참 더울 시간이잖아요. 아까 저기서 Nasi Kandar Line Clear에서 점심 드시고 오시면 한참 더, 더울 시간이니까 여기 벽화들 신나게 보시고, 여기 요 벽화에 가시면 슉 들어가서 road view로 보시면 여기 요 유명한 그 벽화잖아요. 여기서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다 줄 서 있어요. 여기 줄 서 가지고, 줄 서 가지고 여기서 사진 찍고, 구글 지도에 보면 여기는 지금 이렇게 road view에 보면 아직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예쁜 카페가 하나 있습니다. 네, 일단 너무가 들어가셔서 주스 한잔 하시고 밖에 이 더운데 땡볕에 고생하면서 사진 찍는 분들 구경도 하시고 <laughs> 하면 딱 재밌어요.
아, 정말 사람도 많고 여기 바로 앞에 자전거 그림 있는 곳인데요. 네, 여기서 사진들 찍고 줄도 서서 사진 찍고 그러고 다녀. 아유 더워, 아유 더워. 저는 그냥 카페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직도 크리스마스야? <laughs>
그리고 여기 뭐 다른 곳에도 많이 있지만 여기에 뭐 관광 안내도, 페낭 관광 안내도, 뭐 조지타운 관광 안내도, 뭐 이런 지도랑 뭐 자료 같은 것도 무료로 배포를 해주더라고요. 네, 그런 거 보면서 영어 공부도 좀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해서 주차하시고, 주차하시고 여기 벽화거리 보시고, 이쪽에 뭐 리틀 인디아는 사실 하, 솔직히 저는 뭐 그냥 그냥 그렇더라고요. 리틀 인디아를 가시던가 아니면 여기 나시르막 그 스푸파 페낭에서 백종원 형님이 소개해 주셨던 요 나시르막집 가서 나시르막 드시고 여기 있는 제티들, 제티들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 네, 여기 챈돌집, 그리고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무아치집 이런 데 가서 무아치 드시고 돌아오셔서 차 끌고 숙소로 가시면 조지타운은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 더워요. <laughs> 다음은 극락사입니다. 여행의 목적이 아이들이 아이들 친구 만나서 신나게 놀고 스트레스도 풀고 뭐 그렇게 해주자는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스푸파 페낭편 맛집들 찾아다니기 하느라고 관광지는 이렇게 알아보지도 않고 가보지도 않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요 극락사는 여행 기간 동안 두 번이나 갔어요. 아, 저는 극락사가 너무 좋더라고요. 요 극락사도 어떻게 보면 좋은지 그런 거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요 지도에 보시면 극락사 들어가는 입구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어, 지도에서 보시면 여기에 이제 탑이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 큰 불상, 큰 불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요렇게, 요렇게 들어오시면 요로, 요 첫 번째 주차장 들어가는 문이고, 요로 쭉 더 올라오시면 여기 두 번째 주차장인데 여기 들어가면 주차장이 없어요. 그래서 여길 따라 쭈루루루 계속 올라와서 여기로 요렇게 쏙 들어가시면 여기가 주차장이고 여기 큰 불상 바로 앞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처음 왔을 때 요 큰 불상 앞에까지 먼저 올라갔어요. 길을 몰라가지고 여기는 막 줄을 서 있길래 그냥 무조건 일로 해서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랬더니 여기서 주차비 삼 링깃을 받으십니다. 할아버지가 어디 숨어 계시다가 우산 같은 딱 숨어 계시다가 차가 들어오면 쇽 나타나서 쓰리 링깃! <laughs> 그래서 삼 링깃 주차비를 받으세요. 여기 구경 잘하고 차 끌고 슉 내려와서 다시 요 아래쪽을 보려고 여기 또 들어갔더니 또 삼 링깃을 또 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위에서 내고 왔다. 그랬더니 위에는 위에고 여기는 또 따로 받는다는 거예요. 아우, 참 좀 빈정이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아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보시면 여기, 여기 밑에는 주차하고 볼만해요. 여기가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기 뭐 정원도 굉장히 잘 꾸며져 있고 요 탑도, 탑도 굉장히 볼만하고요. 그래서 여기는 들어가 주차하고 보시고요. 여기로 와서 아이고 아이고 요 길 따라 쭉 올라가는 길에 요 길에 애들도 주차를 많이 해놓 주차를 많이 하고 그냥 걸어서들 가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좀 아는 사람들은 그렇게 가나 봐요. 뭐 어떤 분들은 여기다 주차하고 요 길을, 요 찻길을 따라서 이렇게 걸어 올라오시는 분들도 있던데 거긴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요 길 따라 올라오시다가 아무 때나 주차하시고 그냥 이렇게 걸어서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큰 불상 조금 얍삽한 느낌이 있지만 뭐 이런 것도 팁이라고 하죠. 네, 극락사 여기 아래쪽 주차장에 주차하고 안에 들어왔는데, 아, 여기 뭐 중국식 정원 같고 굉장히 멋있고 좋네요. 위에는 그냥 공짜 주차하고 보고 밑에는 주차비라도 아깝지 않습니다. <laughs> 여행 다녀온 지도 벌써 한 달이 다 돼가네요. 영상 만들면서 여행 중에 찍었던 사진 영상들 다시 보니까 페낭에 또 가고 싶네요. 공유드린 팁들은 아, 팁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소소하긴 하지만 도움이 되실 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페낭여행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Malaysia Jin 채널을 구독하시면 해외 이주 이민 이야기와 말레이시아 생활 이야기를 빠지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은 공짜입니다. 그리고 우리마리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시면 생생한 말레이시아 생활 정보와 사람 냄새 진하게 나는 이야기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